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네, 우리 인사 나누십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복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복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지금은 새 노래를 부를 때, 우리 한번 제목을 따라서 하시겠습니다. 지금은 새 노래로 부를 때. 네, 지금은 새 노래로 부를 때입니다. 어, 타 지역에 사시는 분들이 저희 동네에 찾아왔을 때 거의 이구동성으로, 아, 여기는 왜 이렇게 공기가 좋아요? 아, 여기는 이렇게 상쾌하게 느껴져요? 이런 말을 종종 하십니다. 저희 동네가 북한산 자락 밑에 있다 보니까 서울에서 아마 서울시에서 공기가 자, 가장 좋은 곳이 아닌가 하는 생각도 듭니다. 그런데 정작 여기서 사는 우리들은 그 좋은 공기가 귀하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왜 그렇죠? 너무너무 흔하기 때문에. 여러분, 사람이 대단하게 보여도 오 분만 공기가 없어 숨을 쉬지 못하면 그냥 죽고 맙니다. 그러므로 공기는 가장 흔하지만 우리에게 가장 귀한 것이 됩니다. 내가 또 물을 마시지 못하면 내 몸이 타들어가죠. 물도 가장 흔하지만 가장 귀한 것이 됩니다. 햇빛도 없으면 우리는 살지 못합니다. 매일매일 한치의 오차도 틀림없이 정확하게 비춰주는 햇빛이 있기에 우리의 일상이 깨지지 않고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처럼 하나님의 은혜는 매우 일상적인 겁니다. 근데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특별한 것만 생각하고 특별한 것에만 매달리다 보니까 일상의 복을 놓치고 흘려보내고 맙니다. 여러분, 세상에서 가장 귀하고 소중한 것이 하나님의 은혜인 줄을, 그리고 세상에서 가장 흔한 것이 하나님의 은혜인 줄을 모르고 우리는 감사하지도 않죠. 누군가가 이렇게 말했죠. 하나님께서는 인간에게 가장 귀한 것들을 가장 흔하게 주셨다. 그런데 오직 인간만이 가장 귀한 것인 줄 모르고 있다. 그러므로 우리는 자연에 대한 환경오염은 자기 자신을 죽이는 일이 된다는 것을 생각해야 됩니다. 자연 환경 디자인 포스터에 보게 되면 여러분, 나무를, 산을 훼손하는 일은 자기의 폐를 자르는 것 같아, 이런 포스터가 있습니다. 기독교 영성의 마침표는 자연을 보고 경탄할 줄 알고 그 자연을 깊이 사랑하는 데까지 이르러야 균형 잡힌 기독교의 영성입니다. 내가 기, 기도 대장이니 내가 성경을 뭐 사십 독을 했더니 사십 일 금식했음에도 불구하고 자연 보면서 경탄할지 모르고 탐복할지 모르고 자연을 아끼지 못하면 그 신앙은 기독교 영성에서 균형 잡힌 신앙이 아닙니다. 기독교 영성은 분명히 말씀드리는데 하나님을 사랑하고 나 자신을 하나님 안에서 사랑하고 하나님과 화해가 이루어지는 가운데 나 자신과도 화해가 이루어지고 이웃과도 화해가 이루어지고 자연과도 화해가 이루어지는 통합적인 영성이죠. 우리가 구원을 말할 때 여러분, 우리의 구원은 자연과 밀접한 관계가 있음을 여러분 아셔야 됩니다. 우리는 구원, 우리의 구원은 우리의 영혼만 달랑 구원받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영혼만 달랑 구원받아서 허공에 둥둥 떠다니는 것이 아니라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오 절에 주님께서 보라 내가 만물을 새롭게 한다. 모든 만물을 다시 새롭게 한다. 어떻게? 썩지 않고 쇠하지 않고 영원한 만물로. 여러분, 우리가 봄에 파릇파릇하게 솟아나오는 새싹들을 보고 얼마나 경탄스럽습니까? 정말 아름답죠. 근데 그 만물들이 썩지 않는 만물로, 영원한 만물로 새롭게 되어질 때 그것을 볼 때 우리의 눈은 얼마나 기쁘겠습니까? 상상이 안 되는 거죠. 그건. 어린아이가 왜 이렇게 이쁘고 귀여워요? 생명이 막 약동되니까 이쁘고 귀여운 거죠. 모든 만물이 새롭게 되어질 때 그 생명이 확 꺼지지 않는 생명으로 약동될 때 거기서 우리가 주님과 같은 몸으로 변형을 이뤄서 주님과 함께 영원히 살게 되는 겁니다. 아멘. 그래서 여러분, 기독교 영성은 통합적인 겁니다. 통합적인 것을 여러분 반드시 기억하셔야 됩니다. 우리, 여러분, 우리가 살아야 될, 우리가 장차 주님 다시 오셔서 다시 살게 될 그 새하늘 새 땅은 에덴 동산과는 비교할 수가 없어요. 어떤 교회 보니까 우리가 에덴으로 돌아가자 그러는데 여러분, 그건 신학적으로 맞지 않아요. 우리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에덴보다 더 좋은 새하늘 새 땅을 만드셨어요. 아멘. 그래서 히브리서 보면 예수는 더 좋은 언약의 보증이라고 그랬어요. 제가 종종 비유를 들죠. 세계적인 도공이, 도자기를 만드는 도공이 도자기를 참 아름답게 만들었어요. 자기도 모르게 만들다 보니까 이렇게 아름다울 수가 있나. 경탄하고 탄복하고 세계적인 찬사가 이루어지는데 아 그만 그의 아들이 그 도자기를 깨뜨렸어요. 도공은 참 마음이 우울하고 힘들어서 한참 있다가 다시 도자기를 만들기로 작정했는데, 여러분, 그 도자기를 만들 때 예전과 똑같은 도자기를 만들 거요? 이왕 만들면 더 좋은 도자기를 만들려고 계획했을까요? 더 좋은 도자기죠. 우리 하나님의 에덴 동산을 만들어 주시고 인류 최초의 아담과 하와를 거기에 집어넣었지만 아담과 하와가 에덴 동산을 죄악으로 망쳐버렸어. 하나님은 후회하시고 한탄하셨지. 그러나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보다 더 좋은 에덴 동산보다 비교할 수 없는 새하늘 새 땅을 만들어 놓으셨습니다. 아멘. 그 나라가 지금도 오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천국에는요, 오염이 없기 때문에 이 땅에 살아갈 때 우리는 오염을 줄여가는, 하나씩 줄여가는, 오염될 만한 것을 없애버리는 그 일을 해나가야 되는 겁니다. 또 천국에는 가난한 자, 병든 자, 슬퍼하는 자가 없기에 내가 이 땅에서 내 지갑을 열고 어려운 자를, 어려움 당한 자를 찾아가서 사랑의 벗이 되어줘야 됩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가 구원의 삶을 산다고, 살고 있다는 증거가 됩니다. 아멘. 근데 여러분, 욕망으로 가득 찬, 욕심으로 가득 차 있는 사람은요, 자, 언제나 자기 이익만 추구하기 때문에 그 내면에는 자연의 아름다움을 보면서도 즐거워할 줄 모릅니다. 그 내면에는 아무런 감흥도 없습니다. 무심코 바라볼 뿐입니다. 제가 사십 살이 되었을 때 간이 나빠서 나는 곧 죽을 수도 있겠다 그런 어두운 생각을 참 많이 했습니다. 그때 마침 북한산의 단풍을 볼 때 참 아름답게 보여서 아, 내년에도 단풍을 볼 수 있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했는데, 아, 내년에도 마흔한 살에도 단풍을 보고 마흔두 살에도 단풍을 보고 지금까지 가을마다 단풍을 보고 지내요. 여러분, 얼마나 감사해요. 저는 북한산의 단풍을 볼 때마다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그때 생각을 하고, 여기 육십 살 되신 분은 가을에 단풍을 육십 번이나 봤으니 얼마나 감사해요. 칠십 살 되신 분은 몇 번 봤어? 칠십 번이나 봤고, 팔십 살 되신 분은 몇 번이에요? 팔십 살. 여기 열두 살, 열세 살, 열다섯 살은 앞으로 단풍을 장창히 볼 거니까 얼마나 감사해. 여러분, 자연을 보면서도 여러분 감사할 줄 알아야 돼요. 무엇보다 내가 오늘 살아있음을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는 나이가 들면 들수록 감사가 더 많아져야 돼요. 비록 몸은 변형을 이루고 굽어지고 불편해지지만 가만히 생각하면 내가 모든 시련과 역경과 어둠의 터널을 다 뚫고 있고 지금 내가 살아있는 것이 기적임을 감사하셔야 돼요. 아멘. 여러분, 나이 드신 분들은요, 정말 세월의 무게를 다 견디고 어려움을 다 견디고 그걸 다 살아왔기 때문에 이미 승리자야. 살아있다는 자체가 승리자야. 아멘. 더 이상 바랄 게 뭐가 있어? 이제 바랄 것이 있다면 내가 주님 나라 넉넉히 들어가는 거지. 더 이상 바랄 것이 있다면 내가 살아있을 때 더 하나 더, 더 한 번 더 기도하고 더 한 번 찬송하고 더 한 번 예배드리고 더 선한 일을 한 번 더 하는 거지. 아멘. 그것이 우리 인생의 의미와 보람을 주는 것입니다. 우리가 주일 예배한다는 것은요, 우리의 삶의 중심이 하나님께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들은 주일 예배를 드림으로 내 삶의 중심이 하나님입니다 하는 것을 만천 앞에 공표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하나님이 내 삶의 중심이라는 것은 하나님이 내 삶의 전부입니다. 하나님이 내 삶의 전부이니까 주일날 옷을 입고 새롭게 단장하고 마음을 정돈하고 차 타고 자전거 타고 오토바이 타고 그리고 멀리서 걸어서 다 일로 오죠. 왜? 내 삶의 전부이기 때문에. 아멘. 하나님은 그런 자녀들을 보고 계시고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의 권능으로 어떤 상황 가운데서 하나님의 선하심을 이루어 가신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예배가 없는 분들은 내 삶에 내가 주인입니다. 여러분, 내 삶에 내가 주인 돼서 뭐 제대로 잘 되는 게 있나요? 내 마음대로 세상에 되는 게 있나요? 내 마음대로 되는 거 있다면 내가 주인이죠. 내 마음대로 되는 것이 없습니다. 우리는 겸손히 주님 앞에 무릎 꿇는 이 예배 시간이 얼마나 귀하고 아름다운다는 것을 다시 한번 깊이 깨달아야 됩니다. 구약 성경에 새 노래라는 말씀이 여러 번 나옵니다. 여러분, 새 노래가 있다면 그러면 헛노래가 있고 지나간 노래가 있고 옛날 노래가 있는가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성경에서 새 노래는 희망의 하나님 가운데 앞날이 열려지는 시대를 말하는 겁니다. 우리 하나님은 희망의 하나님입니다. 따라서 하시겠습니다. 희망의 하나님. 그러므로 우리가 새 노래를 부를 때 희망의 하나님께서 우리의 앞날을 자꾸만 자꾸만 열어가셔요. 아멘. 또 새 노래는 구약의 메시아의 도래를 기다리는 의미도 있습니다. 메시아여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구원하소서, 그럴 때 새 노래를 부른다고 하는 그런 뜻이 있습니다. 주님께서 이 땅에 다시 오실 때 새, 새로운 시대에는 모든 만물들이 새 노래를 부르게 될 것입니다. 성경에 보게 되면요, 모든 만물들이 피조물들이 하나님을 찬양한다고 그랬어요. 너무너무 감격해서 일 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우리 일 절, 일 절 시작. 께 노래하라 온 땅이여 여호와께 노래할지어다. 아멘. 그렇다면 우리는 지금 불러야 될 새 노래는 무엇입니까? 이거는 내가 마음의 변화를 받아 새 사람이 된 성도의 입에서 나오는 것도 새 노래입니다. 예수 믿고 내가 성령의 역사를 통해서 예수를 나의 구원자로 고백하며 내 마음의 변화를 받아 부르는 노래가 새 노래라는 것이죠. 내가 구원받고 보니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와 은총이 아닌 것이 아무것도 없다는 것을 깨닫는 거죠. 예수 믿고 내 영혼이 거듭나서 내 속사람이 완전히 변화되니까 새 노래가 나오는 거죠. 우리가 오늘도 예배 때 올려드리는 찬송이 새 노래가 되는 겁니다. 여러분, 나는 정말 하나님 앞에 죄인임을 고백하며 하나님 외에는 소망이 없다고 생각하고 부르는 노래가 새 노래입니다. 그리스도 예수께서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무참히 돌아가셨고 나의 죄, 제물, 제물이 되어서 죽으셨고 그리고 그리스도 예수께서 나를 위해서 다시 부활 승천하셨다. 그것을 믿으며 부르는 노래가 새 노래입니다.
지금도 하나님은 성령을 나에게 보내셔서 하나님의 그 길을 안내하게 하시고 하나님과 더욱더 깊은 사귐을 가질 수 있도록 도와주신다는 것을 알고 부르는 노래가 새 노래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내가 예수를 본받는 삶에 내가 예수를 따라가고 있다고 생각하며 부르는 노래가 새 노래입니다. 그렇다면 나는 아직도 부족하지만 내가 부르는 노래가 새 노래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무엇보다도 우리가 하나님께 나와 함께 예배하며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우리가 구약으로 말하면 마치 지성소로 들어가는 그런 길목에서 부르는 노래가 바로 영적인 모습이고 새 노래인 겁니다. 여러분, 예배에서 높이 올라가는 능력, 저는 내년에 예배의 꿈을 꿉니다. 예배에서 우리 성도들이 우리의 영혼과 마음이 높이 고양되어져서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하나님의 현저 가운데 하나님을 만나고 돌아가는 그 예배를 내년에는 반드시 매주마다 이루어야 되겠다, 그런 생각을 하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러려면 여러분도 도움을 주셔야 돼요. 어떤 도움? 여러분, 내가 성경을 알고 하나님을 깊이 이해하고 그리고 찬송가의 가사의 내용을 알고 깊이 이해하고 묵상하면서 그러면서 말씀을 알고 찬송을 알고 부를 때 그때 내 영혼이 높이 높이 고양되어지기 시작하고 그런 가운데 하나님은 우리 가운데 임재하십니다. 아멘. 그런 가운데 내 그럴 때 그런 예배는요, 큰 감동과 감명으로 따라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 주신 보너스가 있는데 그것은 놀랍습니다. 내가 그동안 풀 수 없는 문제를 하나님께서 하나하나씩 풀어나가셔요. 왜? 하나님이 통치하시고 다스리시고 하나님이 역사하시니까. 아멘. 그래서 참된 예배는 하나님을 깊이 알고 예배하는 게 참된 예배입니다. 우리 교회는 그래도 다 감사하게도 제가 뭐 성경 공부를 가르치지 않지만 우리 성도님들이 스스로 알아서 성경 공부를 서로 배우고 있다는 게 얼마나 큰 자랑인지 모릅니다. 각자 흩어져서. 또 우리 교회는 그래도 작지 작더라도 성도들이 함께 모여 찬송 부르고 노래하는 교회가 되기 때문에 감사한 겁니다. 참된 예배는 하나님의 영광을 깊이 묵상하며 그 영광에 감사하며 그래서 내 안에서 감사의 찬양이 터져나오는 것이 영적 예배고 참된 예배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예배 드릴 때 성도 한 사람 한 사람들이 진리의 말씀을 담고, 그러니까 예배 그, 그 찬송에는요, 하나님의 진리가 담겨져 있고 하나님의 생명이 담겨져 있고 그리고 하나님의 신학적인 깊은 경험도 담겨져 있는 게 찬송가 가사입니다. 그래서 찬송가의 가사는 정말 놀랍습니다. 찬송가 한 줄 한 줄의 그 가사는 진리와 말씀과 신학적 경험과 그 모든 것들이 다 담아져 있기 때문에 그냥 대충 부르지 마십시오. 건성으로 부르지 마십시오.
가만히 앉아서, 저희 교회는 일주일에 한 번만 예배 있지 않습니까? 수요 예배도 없고 금요철야도 없습니다. 새벽 예배 있다고 하지만 새벽 예배는 성경 통독입니다. 그러니까 성도들이 영적으로 목마를 수가 있죠. 그래서 이쪽 저쪽 목마름을 채우기 위해서 구걸할 수도 있지만, 그러나 여러분, 그렇게 하지 않아도 제 유튜브 설교를 매주 몇 번씩 반복해 듣고, 그리고 여러분의 찬송가를 조용히 앉아서 불러보십시오. 의미하면서 묵상하면서 불러보십시오. 가사에 진리가 있고 그리고 하나님의 생명이 있고 신학적 경험이 다 담겨져 있기 때문에 찬송가를 부르면 정말 하나님의 영광이 보여지기 시작합니다. 아멘. 찬송가 사백삼십육 장에 나 이제 주님의 새 생명 얻은 것, 옛 것은 지나고 새 것이 새 사람이로다. 그 생명 내 안에 강같이 흐르고 그 사랑 내 안에 해같이 빛나네. 이 절에 보니까 주 안에 감추인 새 생명 얻으니 이전에, 이전에 좋던 거 이제는 값없다. 하늘의 은혜와 평화를 맛보니 찬송과 기도로 주와 함께 살리라. 아멘. 여러분, 이 가사 보시죠. 주 안에 감춘 새 생명 얻으니 이전에 좋던 거 이제는 값없다. 하늘의 은혜와 평화를 맛보니 찬송과 기도로 주 함께 살리라. 이게 바로 새 노래입니다. 이런 새 노래를 우리가 계속 불러갈 때, 문제 있고 사고 있고 질병이 있고 어둠이 있을 때 부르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계속 불러야 될 때입니다. 계속 부를 때 하나님의 다스림, 하나님의 통치하심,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우리 가운데, 우리 가정 가운데, 사회 속에서 일어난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시편 이십구 편 이 절에 주의 이름에 합당한 영광을 그분께 드리며 거룩함의 아름다움으로 주께 경배할지어다 그랬어요. 여러분, 여러분 킹제임스 성경의 거룩함의 아름다움으로 주께 경배 드린다는 것은 말씀에 대한 깊은 이해와 찬송가의 가사에 대한 묵상으로 함께 찬송을 부르는 것을 의미합니다. 여러분이 새 노래를 부르는 것이 바로 거룩함의 아름다움이라는 거죠. 여호와께 노래하여 그 이름을 송축하며 그의 구원을 날마다 전파할지어다. 우리가 삼 일 전에는 성탄절 예배를 드렸습니다. 성탄절은 하나님의 성육신한 날을 기념하는 날이죠. 하나님은 하늘의 영광과 보좌를 다, 지위도 다 포기하시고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것은 저와 여러분을 극진히 사랑하시기 때문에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그 구원하시고 오신 날을 부르는 것도 새 노래입니다. 근데 그분이 부활하여 승천하셨습니다. 그분 주님은 부활 승천하셔서 에베소서 일 장 이십이 절에 모든 통치와 권세와 능력과 주권과 모든 권능을 가지고 다스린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일 장 이십 절에 창세로부터 그의 보이지 않는 것들 그의 곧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 그가 만드신 만물에 분명히 보여 알려졌나니 그러므로 그들이 핑계하지 못할지니라. 골로새서 일 장 십육 절 십칠 절에 만물이 그에게서 창조되되 하늘과 땅에서 보이는 것들과 보이지 않는 것들과 혹은 왕권들이나 주권들이나 통치자들이나 권세들이나 만물이 다 그로 말미암고 그를 위하여 창조되었고 또한 그가 만물보다 먼저 계시고 만물이 그와 그 안에 함께 섰느니라. 하나님은 온 나라의 온 열방의 통치자시고 다스리신 분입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보이지 않지만 그의 인격으로, 그의 진리로, 그의 사랑으로, 그의 권능으로 온 나라를 다 다스리고 계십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는 역사의 심판을 보게 되고 개인의 심판을 보게 되고 우주의 심판을 장차 보게 될 것입니다. 왜? 하나님이 다스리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통치 방법은 오늘 시편 구십육 편 십 절 십삼 절에 나와 있는데 우리 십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십 절. 여호와께서 다스리시니 세계가 굳게 서고 흔들리지 아니하리라. 그가 만민을 공평하게 심판하시리라 할지로다. 십삼 절 시작. 그가 임하시되 땅을 심판하러 임하실 것임이라. 그가 의로 세계를 심판하시며 그의 진실함으로 백성을 심판하시리로다. 아멘. 우리는 하나님의 심판이라고 할 때 하나님은 워낙 사랑이 많으신 분이기 때문에 자비로우시고 인애로우시며 인자하심이 한이 없으신 분이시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심판은 나와 거리가 멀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어떤 신학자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은 아주 서서히 돌아가는 연자 맷돌과 같다. 여러분, 연자 맷돌이 서서히 돌아간대요. 그 안에 들어가 있는 그 모든 곡물들이 서서히 돌아가기 때문에 갈리는지를 모르죠. 그러나 때가 되면, 자기 때가 되면 갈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심판은 마치 이와 같다고 그랬습니다. 갈리기 시작할 때 우리는 늦게 자각이 오지만 그때는 이미 너무 늦어서 돌이킬 수 없는 후회가 되는 것이죠. 그런데 하나님의 심판은 이 땅에서 먼저 우리의 양심의 심판하십니다. 그것을 바로 우리는 양심의 가책이라고 합니다. 이미 내가 양심의 가책을 받았어요. 이미 내가 하나님의 심판을 받았다고 생각하시면 틀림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은 진실로 거짓을 폭로하셔서 거짓에 대한 양심을 가책을 주었습니다. 예수님은 의로움으로 불의함을 폭로하셨어요. 예수님은 자신의 선함으로 악함을 폭로하셨어요.
예수님은 참사랑으로 신앙의 외식을 폭로하셨어요. 예수님이 채찍을 들고 몽둥이를 들고 막 휘둘러 심판한 것이 아니라 예수님은 자신의 진실함으로 거짓을 폭로하기 시작했어요. 그것도 하나님의 심판이죠. 그러나 다시 오실 주님은 그렇게 심판하지 않으십니다. 다시 오실 심판은 일곱 인을 떼고 일곱 나팔을 불고 일곱 대접 심판을 하면서 어마무시하게 심판하십니다. 우리가 지금 부르는 이 새 노래는 주님의 판단하심과 주님의 다스림과 통치하심과 주님의 임재하심으로 주님이 구원하심이 다 내포되어 있는 겁니다. 삼 절 같이 읽겠습니다. 삼 절, 삼 절 시작. 말씀 가운데서 그의 행, 귀한 행적을 만민 가운데 선포할지어다. 아멘. 그래서 우리는 새 노래를 부르면서 선포하는 겁니다. 아멘이십니까? 여러분, 사도행전에 보게 되니까요, 바울과 실라가 그 감옥에 갇혔을 때 그들은 한밤중에 자신의 삶을 후회하고 자신의 삶을 그 안타깝게 생각한 것이 아니라 그들은 거기서 찬송을 불렀습니다. 한밤중에 그 깊은 옥에서 한밤중에 찬송을 불렀더니 그 감옥에 있는 간수와 죄수들이 다 들었다고 하는데 그 간수와 죄수 다 들을 때 옥문이 열리고 몸에 묶여있던 착고가 다 풀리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님의 구원의 통치가 임했다는 거죠. 그래서 그 간수들이 놀래서 그 바울과 실라 앞에 무릎을 꿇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결국은 그 간수가 그 사도들을 집에 데리고 가서 집안의 말씀을 듣게 하고 집안 온 식구가 세례받게 하고, 그럴 때 성경은 그 집안에 큰 기쁨이 임했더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찬송은, 새 노래는 이렇게 놀라운 하나님의 다스림이 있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주님이 다시 오실 때 하늘과 땅과 바다와 피조물들이 모두가 다 새 노래를 부른다고 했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새벽에 기도하고 나갈 때 새, 새들이 새 노래 부른 거 들어봤어요? 우리 교회 아침에 보면 어쩌면 야, 새들이 빼곡하게 앉아서 시끄러울 정도로 불러댑니다. 거듭난 사람에게는 그게 때로는, 때로는 새 노래로 들립니다. 천국에서 모든 피조물들이 새 노래 부를 때는 어떤 소리가 될까? 시편 오늘 구십육 편에는 새 노래와 연결되는 다양한 동사들이 나옵니다. 새 노래로 노래하라, 새 노래로 전파할지어다, 새 노래로 선포할지어다, 새 노래로 궁정에 들어갈지어다, 새 노래로 예배할지어다, 새 노래로 즐거워할지어다. 이 다양한 용어들이 나오지만 꼭 우리가 새 노래라는 것은 노래하는 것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일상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도 새 노래가 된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를 들면 내가 일상의 삶에서도 출입하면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내가 일어날 수 있는 것이 감사하고, 오늘도 내가 세 끼 양식을 먹을 수 있는 것이 정말 감사하고, 오늘도 내가 사람을 만날 수 있는 것이 감사하고, 그것도 새 노래가 되는 겁니다. 무엇보다 내가 주일을 잊지 않고 삶의 중심을 주일에 두고 아버지 앞에 나와 예배할 수 있는 신자가 된 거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아멘. 이게 바로 새 노래가 되는 겁니다. 모든 만물과 모든 족속과 나라들과 만물들이 다 함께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면서 우리는 새 노래를 불러야 됩니다. 그럴 때 하나님의 통치하심이 예수님이 오지 않았다 할지라도 지금도 우리 가운데, 우리 사회 가운데, 이민족 가운데 이루어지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통치가 임할 때 갈라진 틈들이, 우리나라는 정말 분열의 영이 아주 극성을 부립니다. 다 갈기갈기 가족도 나누고 교회도 나누고 민족도 사람도 다 나눠버립니다. 분열의, 여러분, 분열의 영은요, 거짓의 영입니다. 거짓 없으면 절대 사람이 갈라지지 않기 때문에 거짓말을 주입해서 분열시키죠. 그러나 우리가 새 노래를 부르면 분열의 영이 사그러지고 소멸되고 하나가 되고 일치가 되고 평화가 이루어짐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새 노래를 부르면요, 멀어졌던 관계가 가까워지고, 무엇보다도 여러분, 새 노래는 인간으로는 도저히 풀 수 없는 일들이 하나님에서 하나씩 하나씩 실타래처럼 풀려져요. 여러분들이 정말 새 노래를 부르지 않아서 그렇지 새 노래를 불러보십시오. 정말 신비한 경험을 하기 시작합니다. 내가 그렇게 애쓰고 수고했어서 내가 이렇게 공을 들여 하려고 했던 것은 안 됐지만은 새 노래를 불러갈 때 이상하게만큼 하나님이 풀어가세요. 왜? 하나님이 다스리시기 때문에. 아멘. 여러분, 정말 우리가 우리 교회는 이런 은혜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우리는 나라적으로도 사회적으로도 각 가정과 교회도 우리는 새 노래를 불러야 할 때입니다. 새 노래를 부르면서 한 해를 감사하고 마감하고 희망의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새 노래로 새해를 시작하는 금 한 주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